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네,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워싱턴에는 지금 미국 크리스마스 이브에 네, 지금 백악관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이트 크리스마스인데 여기는 눈도 안 오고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크리스마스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왔어요. 네, 화이트 크리스마스. 네네. 지금 백악관에 와 있어요. 백악관에 밖에 전경이에요. 예. 화이트하우스의 크리스마스. 백악관의 크리스마스. 네. 지금 네, 다들 오셔가지고 쭉 지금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왔는데 트리는 저쪽 앞쪽인 것 같아요. 뭐 사진 찍는 데 와 있고요. 예, 경찰들도 나와 있고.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여기는 다 식당에 가서 좀 한 끼 식사를 하고, 예, 그 다음에 와서 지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네, 아까 올 때 행정부 건물을 봤는데 그거는 못 찍었네요. 네, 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월드팬 여러분. 여기는 네, 화이트하우스 백악관 네, 뒷부분이죠. 여기는. 네, 여기는 East Wing, West Wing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지금 와 있어요. 네, 보면은 네, 네, 밤에도 분수가 보이고 네, 깜깜하기 때문에 지금 백악관의 그 건물을 보고 계십니다. 앞쪽에 동그란 데가 있고 여기는 뒷부분이에요. 뒷부분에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가야 되면 저쪽으로 아마 한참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백악관 구경하러 온 여행자도 많고 지금 사람들이 여기저기 네, 구경을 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 안에도 트리가 있고요. 또 바깥에도 원래 트리가 있어요. 네, 바깥으로 있는 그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온 건데 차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쪽에 대고 왔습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가야 되냐, 이쪽에. 그러면 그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서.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가게.
네. 자, 깜깜한데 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돼서 다 식당은 아주 보글보글 만원이에요. 식당을 갔더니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네. 지금 예고 없이 지금 백악관에 와 있습니다. 네, 이제 구경 못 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뒷부분 구경하고 크리스마스 트리 쪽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이렇게 생겼어요. 트리가 이쁘죠? 네. 크리스마스 트리의 백악관이에요. 이게 화이트하우스 백악관. 처음에 있는 건물은 불이 나서 다시 건물을 지어갖고 하얀색을 칠해서 백악관이다 그래요. 청와대는 파란색 기와잖아요. 여기는 네, 백악관입니다. 예쁘죠? 그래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잘 해놨어요. 네. 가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저쪽 트리를 보러 갈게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여기서 항상 예, 50개 주에 있는 트리를 가지고 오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와가지고 다 사진 찍느라고 트리를 가져와서 뭐 주마다 하나씩 갖고 와요. 뭐 메릴랜드주, 뉴욕주 이렇게 해서 하나씩 가져오는데 지금 트리를 보러 가는 중입니다. 네. 깜깜해요. 뭐 이렇게 뉴욕처럼 화려하고 그렇진 않지만, 네, 그렇습니다. 색깔은 예쁘죠. 네. 짜잔. 으로 가고 있어요. 걸어가서 여기는 뭐 한국에는 눈이 온다고 들었어요. 여기는 눈은 안 와요. 지금 눈이 오지는 않는데 내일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에 지금 화이트하우스를 네, 구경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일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들어가서 쭉 구경을 하고 왔는데요. 지금은 관람 시간이 다 끝났기 때문에 못 들어가고 네, 밖에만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네. 이게 백악관 건물이에요. 백악관 건물이고 뒤쪽이고 지금 앞쪽으로 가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갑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는 보통 아, 스텔라님 오셨네요. 네, 날씨가 좀 추워요, 여기. 아, 서정년님, 네, 어서 오세요. 네. 예, 한국은 춥다고 들었어요. 눈이 많이 왔다고. 크리스마스에 눈이 왔으니 화이트 크리스마스네요. 지금 우리 가족은 저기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이 화이트하우스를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예, 여기는 뒷부분이에요. 보여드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항상 앞에다 해놔요. 그래서 그거 지금, 예, 보러 가는 중입니다. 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지금 여기는 뭐 뉴욕처럼 막 번화가로 번쩍번쩍 하지는 않아요. 다 관공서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지만 이렇게 쫙 저기가 쭉 보이는 게 monument예요.
Excuse me, ma'am.
야, 야.
Behind the sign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저쪽은 못 찍게 하네요. 왜냐하면 백악관에 있기 때문에 그 보안 문제로 들어가지를 못하게. 여기는 또 다른 건물이에요. 저쪽에 이제 이렇게 모양 쭉 있죠. 네. 크리스마스 이브에들은 다 뭐 하시는지 몰라요. 우린 옛날에 한국에 있을 때는 뭐 밤에 잠 안 자고 막 돌아다니고 그러잖아요. 네, 그랬는데 지금 여기는 뭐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뭐 딱히 특별히 뭐 저건 아니지만 아들이 LA에서 와가지고 지금 현재 아직까지 여기 있어요. 원래는 오늘 LA로 돌아간다고 했는데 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예, 더 있다 간대요. 그래서 사실 가야 친구는 있지만 썰렁하잖아요. 여기는 다 가족이 있으니까. 예, 좋죠. 자, 이거는 지금 관공서예요. 다 이 워싱턴은 전부 다 관공서가 많기 때문에, 예, 조금 더 보여드리게요. 너무 크게 나와서, 예, 작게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예, 관공서. 예. 여기도 다 관공서예요. 백악관 앞에 애들은 다 관공서밖에 없어요. 다른 일반 빌딩 건물은 못 짓게 해서 다, 예, 관공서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트리 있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 1년에 한 번씩 여기 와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봤어요. 왜냐하면 그 대통령 부인이 나와서 그 트리에다가 그 장식을 하는 뭐 점등화 같이 그렇게 하거든요, 시작을. 예, 그럴 때 매년 트리가 모양이 디자인이 틀려요. 그래서 그거 구경하러 오고, 거기에 또 기차 choo-choo train이라고 장난감 기차들이 다녀요. 그래서 장난감 기차 아이들 구경하고, 또 빌 클린턴 대통령 때는 또 저것도 줘요. 핫초콜릿하고 뭐 커피 그리고 과자 이런 것도 줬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예, 먹었어요. 근데 오늘은 뭐 있을라는지 없을라는지 모르겠네요. 예, 여기도 다 관공서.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러지만 다 조용해요. 예, 워싱턴은 좀 말하자면 양반 도시가 돼가지고 모이는 데서 모이고 파티를 하지만 이렇게 시끌벅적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추리 보러 지금 예, 오고 왔는데 예, 뭐 어디로 갔는지. 예, 여기가 좀 멋있게 나오네요. 여기 나무까지 사이로. 여기가 워싱턴 예, 시내예요. 시내인데 예, 밤이 되면은 좀 사람이 좀 적대. 지금은 휴가철이라서, 크리스마스 휴가철이라 다 여행 떠나고 이쪽 동네에 여행 온 사람들, 그리고 워싱턴 시내 백악관 앞에 여행 온 사람들, 차들이 좀 한산한 편이고요. 보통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항상 복잡해요, 여기는. 그래서 차를 들고 나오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가기가. 근데 지금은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다 파티하러 가고 또 여행 가고, 제일 많이 여행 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여기가 예, Treasury mobile tour니까 여기는 여기래요. 재무부의 government예요. 여기 있죠? 네, Treasury mobile tour. 네, 모빌로 투어할 수 있대요. 여기는 재무부네. 돈 관리하는 곳이에요. 미국 연방정부에서 돈 관리하는 거예요. 50개 주에서 tax 세금을 내면 여기서 모아가지고 예, 다 어디 어디 결정하는 대로 사용하죠. 예. 예, 나무 숲 뒤로 잘 보여요. 예, DC. 지금 아까 거기서 백악관 좀 많이 찍어야 되는데 그냥 왔어요. 여기는 재무부.
네. 네, 그리고 워싱턴 시내. 네. 여기는 워싱턴 DC는 무한히 높은 빌딩이 없어요. 딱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여기까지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8층, 9층. 네. 다 10층 이내로만 지어야 돼요, 여기는. 높이 지는 거는 원하지 않아요. 네. 높이도 못 짓게 하고. 네. 네, 그런데 자, 이렇게 쭉 계시죠? 갑자기 나타나서 여러분이 아마 내리신 거. 안 오나? 딴 쪽으로 가야 되나? DC 시내. 네. 스텔라님 식사 준비하셨어요? 네. 건물이 튼튼하게 지어서 오래 갈 것 같아요. 네, 오래 오래 가요, 이거는. 또 어디로 간 거야? 저쪽 뒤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 또. 저쪽에 다른 데로 갔는지 뭐 소식이 없어. 왜냐면 전부 다 같이 나왔거든요. 아, 딴 거 뭘 볼 게 있어서 아마 갔나? 네. 네, 재무부. 여기는 물건 파는 사람들. 크리스마스 트리 뭐 팔고. 자, 일단은 여기 껐다가 네, 저쪽에 가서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서정년님, 스텔라님하고 크리스마스 앞쪽으로 걸어간 다음에 다시 켤게요. 네. 지금 오셨나? 다시 오셨네. 네.
네. 뭘 뭐 안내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
So every time a plane comes in at an active airport, my house would shake. I thought this was horrible. But it didn't last very long because I was there for maybe 4 days.
봐봐. 오케이. 끈 다음에 다시 할게요. 스텔라님 좀 기다려주세요. 어.